안녕하십니까. 박훈탁티비입니다. 죽은 미국인 이천만 명이 복지 수급을 받고 우편투표로 바이든을 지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트럼프가 미국 통화 시스템을 초기화해버리고 연방소득세와 국세청과 연방소득세를 폐지하려고 합니다. 누군가가 미국에서 약 삼천만 온스의 금을 찾아갔습니다. 트럼프의 관세는 글로벌 재앙을 초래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율구독료 부탁드립니다. 트럼프의 지지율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새로운 하버드 캡스 해리스 여론조사에 따르면 미국인의 대부분은 트럼프의 미국을 다시, 하게, 다시 위대하게 만들자는 의제를 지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응답자 오십이 퍼센트가 트럼프, 트럼프 대통령의 마가 의제가 디씨의 deep state를 철저히 무너뜨리는 파괴 공이라고 생각하고 디오지이를 활용해서 정부 지출을 삭감하고 세계주의적 개방 국경 정책을 종식시키고 미국적 가치의 회복을 우선시하는 것을 지지했습니다. 대부분의 미국인은 바이든 해리스 정권 하에서 사 년간의 세계주의적 재앙 이후 이러한 접근 방식을 압도적으로 지지합니다. 응답자 이천사백사십삼 명에게 트럼프가 대통령에 취임한 이래로 국가의 방향에 대한 견해를 물었습니다. 무려 사십이 퍼센트가 국가가 이제 올바른 길로 가고 있다고 대답했고 이는 일월 이후 십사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깊은 함정이 숨겨져 있습니다. 트럼프의 마가 정책은 천구백삼십 년 글로벌 무역을 붕괴시키고 대공황을 연장하고 제이 차 세계대전의 씨앗을 뿌린 스무트-홀리 관세와 윌슨 대통령의 미국 우선 고립주의 정책과 동일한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에서 바이든이 별다른 선거운동도 없이 이전 민주당 대선 후보보다 이천만 표 더 많은 팔천만 표를 받았습니다. 과도한 표는 사회보장수당을 받고 가짜 유권자로 이용되고 있는 죽은 사람들 때문이라고 합니다. 사회보장청 데이터베이스에 따르면 백 세 이상의 미국인 이천만 명 이상이 사회보장 혜택을 받고 있고 그중 일부는 백사십 세에 달한다고 합니다. 사회보장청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이름의 수 삼억 구천사백만 명과 현재 미국인 수 삼억 삼천오백만 명 사이의 불일치는 사기의 증거로 인용됩니다. 이 문서는 민주당이 수십억 달러를 횡령하고 가짜 유권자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수천만 명의 사망한 개인정보를 사회보장 데이터베이스에 미리 등록하여 국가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사기를 저질렀다고 주장합니다. 일론 머스크와 정부 효율부 디오지이가 이러한 계획을 밝혀내어 최대 사조 칠천억 달러에 달하는 미계상 자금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이는 뛰어난 컴퓨터 전략을 통해서 달성되었다고 하며 잠재적으로 민주당의 몰락과 사기, 사기범 혐의자들의 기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 차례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민주당 대선 후보가 받은 민주당원의 표는 약 육천만 개에 불과했는데 이천이십 년 대선에서 조 바이든은 이렇다 할 선거운동도 하지 않았는데 그보다 이천만 개 더 많은 표를 얻었다고 합니다. 민주, 민주당은 어떻게 그런 일을 했을까요? 글쎄요, 코땡땡 사태로 수백만 개의 우편투표, 우편투표지를 위조할 기회가 주어졌다 하더라도 유권자 명부가 삭제된다면 유권자 정보를 어떻게 알아낼 수 있었을까요? 두 단어입니다. 죽은 사람들. 백 세가 넘은 미국인이 무덤에서 사회보장 수당, 사회보장 수당을 받고 있습니다. 바이든이 이천이십 년에 실제로 받은 표는 육천만 개에 불과했다고 했고 다른 이천만 개는 사회보장 수당을 받고 가짜, 가짜 뉴스를 지원할 완전히 조작된 대통령 선거에서 표를 던진 동일한 죽은 사람들 표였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 모든 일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정확히 밝혀냈습니다. 정부 효율부 디오지이가 적발한 새로운 유에스에이드 사기입니다. 사회보장청 데이터베이스의, 데이터베이스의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만 명이 넘는 백 세가 넘은 미국인이 사회보장 혜택을 받고 있고 그들 중에는 백사십 세에 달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그 연령대를 더 깊이 파고들면 백사십 세가 넘은 사람도 혜택이 지급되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연방 부채에 대한 연간 이자가 미국의 국방 예산보다 많은 일조 일천억 달러에 달하고 복지 비용에 이어 두 번째로 큰 예산 항목인데 조만간 가장 큰 예산 항목이 될 것입니다. 연준이 단기 금리를 낮추지만 장기 금리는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계속 문제를 미룰 수 있을까요? 아니면 트럼프가 미국의 통화 시스템을 초기화 리셋해야 할까요? 미국의 금융 전문가 더그 케이시의 예측을, 예측을 소개하겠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는 미국 연방정부를 근본적으로 개혁하기 시작했고 성공 여부는 불확실하지만 적어도 그들은 미끄러운 경사로에 모래를 던져 미끄러지는 속도를 늦추고 있습니다. 더그 케이시는 트럼프의 연방 공무원 대량 해고, 대량 해고, 기관 해체, 예산 수천억 달러 삭감을 전적으로 지지하지만 그가 디플레이션 붕괴를 가져올, 가져올 수 있다고 말합니다. 유에스에이드와 같은 기관을 통해서 부자가 된 많은 정부 사기꾼과 그들의 친구들은 지출을 급진적으로 줄여야, 줄여야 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파산하고 모기지와 다른 부채를 갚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디플레이션 신용 붕괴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금융 시스템을 완전히 초기화하려고 합니다. 철학의 핵, 철학적 핵심이 없고 직감만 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그는 경제에 대한 이해도 없고 사업 경험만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유럽의 모든 나라, 나라들처럼 사회주의 오물통으로 변하는 것을 막기 위해 뭔가를 해야 합니다. 대대적인 규제 완화와 함께 그는 통화 시스템에, 통화 시스템에도 뭔가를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부 효율부 디오지이가 하는 삭감은 엄청나고 훌륭합니다. 그들이 적자를 없앨 수 있다면 정부는 돈, 돈을 인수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점점 더 많은 달러를 인수하지 않으면 신용붕괴, 즉 디플레이션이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엄청난 돈이, 돈이 필요한 지출 계획을 소매에 숨겨놓은 것 같습니다. 가자지구 점령, 그린랜드 매수, 파나마 운하 매수 등이 있습니다. 수천억 달러에 달하는 돈이죠. 오래된 왜곡을 새로운 왜곡과 다른 정부 계획으로, 개입으로 대체하는 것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통화 시스템이 재설정될 때 금이 이와 무슨 관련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더그 케이시는 금이 리셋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역사상 가장 큰 금융, 시스, 금융 시스템 초기화 리셋은 천구백삼십삼 년에 루즈벨트 대통령이 미국 시민들에게서 온스당 이십 점 오 달러의 금을 몰수한 이후 삼십오 달러로 재평가했을 때 발생했습니다. 그것은 엄청난 절도였고 의회 입법이 아니라 행정명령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다음 초기화는 천구백육십사 년에 이루어졌는데 존슨 대통령이 십 센트, 이십오 센트, 오십 센트 조화에서 은을 모두 빼내고 일반인에게 은처럼 보이는 합금으로 사기적으로 대체했습니다. 다음의 큰 초기화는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 닉슨이 외국 정부에 대한 금 태환을 중단했을 때였는데 이는 루즈벨트가 미국 시민에 대한 상환을 거부했던 것과 비슷한, 비슷한 맥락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페니에서 구리를 빼낸 것처럼 더 작은 화폐 사기가 수년에 걸쳐 저질러졌습니다. 구리 코팅이 된 아연으로 대체하여 동일하게 보이게 했습니다. 가장 최근의 통화적인 혼란은 달러의 대안으로 만들어진 비트코인의 탄생이었습니다. 그것은 화폐 사업에서 정부의 역할을 없애기 위한 한 걸음입니다. 더그 케이시는 그것이 성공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케이시는 비트코인이 등장하자 대중이 달러를 기축통화가 아니라 그냥 종이로 찍어낸 법정화폐 파이어트 머니로 인식하기 시작했다고 강조합니다. 지금은 대부분 사람들이 달러를 그저 종이에 찍어낸 아무런 가치 없는 법정통화로 여깁니다. 이건 아주 좋은 일입니다. 대중이 현실을 직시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금시장은 일반적으로 종이거래에 의해 주도되며 대량의 실물 인도는 드문데 최근 누군가가 약 삼천만 온스의 실물금을 손에 넣었습니다. 미국 정부는 이억 육천일백만 온스의 금을 보유하고 있다고 추-, 주장하지만 그 수치가 정확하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아무튼 최근 실물금 인도는 미국 정부가 보-, 보고한 금 보유량의 무려 십일 퍼센트 이상에 해당합니다. 역사적으로 물리적 금의 큰 움직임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큰 금액의 자금 이체는 대체로 두려움의 신호입니다. 높은 수준의 신뢰가 있는 안정적인 세상에서는 금을 중앙시, 중앙시설에 보-, 보장, 중앙시설에 보관하는 것이 더 편리합니다. 금을 옮기는 것이 아니라 한 곳에 있는 금의 소유권을 변경하는 것만으로 소유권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엄청난 양의 금을 인도받을 때 그것은 은행의 붕, 은행 붕괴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금이 거기에 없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전부는 이런 일이 주요 플레이어와 정부 사이에서 일어났다고, 일어나고 있다는, 있다는 것입니다. 의문점은 많지만 더그 케이시는 이것이 큰 혼란의 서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물리적인 금을 소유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미국 정부는 여전히 대차대조표상 금 일 온스당 시장 가격보다 터무니없이 낮은 약 사십이 달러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금을 실제 시장 가치를 반영하도록 재평가할 수 있다면 삼십오조 달러의 국가부채에 대한 해결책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금 일 온스 가격이 삼천 달러 정도 되면 금은 역사적 관점에서 볼 때 주택, 자동차, 옷, 식사 등에 비해 적절한 수준에 도달한 셈입니다. 더그 케이시의 팟캐스트 파트너 맷 스미스는 미국 달러, 유로, 중국 위안 또는 다른 통화로 평가된 금의 예상 가격을 온스당 이만 달러에서 삼만 달러 사이임을, 사, 달러 사이임이라고 발견했습니다. 금이 이 가격에 도달하면 삼십칠조 달러의 미 연방 부채는 상당 부분 해결됩니다. 트럼프는 연방소득세, 국세청 그리고 연준을 폐지하려고 합니다. 대부분의 미국인은 미국 역사의 대부분 동안 연방소득세도 중앙은행, 연준이 없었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중앙은행은 끊을 수 없는 차입의 악순환을 만들고 소득세는 그 부채 악순환에 대한 지불을 서비스하는 데 필요합니다. 연방소득세와 연방준비제도가 모두 천구백십삼 년에 설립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 이후로 미국은 세계 역사상 가장 큰 빚의 산을 쌓았고 그것은 바로 이 시스템이 설계된 대로 발생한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이 엄청난 혼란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상무부 장관 하워드 루트닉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삼 일 팍스뉴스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국세청 폐지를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목표는 국세청을 폐지하고 모든 외부인이 연방 비용을 지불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상무부 장관 루트닉은 수요일 제시 워터스 프라임타임에서 말했습니다. 외국에서 관세를 받아 연방 지출을 감당하겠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미 그 목표를 향해 구체적인 조치를 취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보고에 따르면 국세청, 국세청은 목요일부터 워싱턴 디씨와 미국 전역에서 약 칠천 명의 시험기관 직원을 감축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연방준비제도 연준 역시 새 정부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연준이 곧 정부효율부 디오지의 방문을 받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연방준비제도는 부채를 상환, 창출하도록 설계되었고 소득세는 그 부채를 상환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머스크는 이월 이십삼 일 모든 연방 공무원들에게 사십팔 시간 안에 지난주에 그들이 한 일을 설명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놀고 먹는 연방 공무원을 해고하겠다는 것입니다. 연방소득세, 국세청, 연준의 폐지는 좋은 소식이지만 외국에게 관세를 부과해서 연방정부 비용을 충당한다는 트럼프의 계획은 글로벌 재앙을 초래할 것입니다. 미국 우선주의 아메리카 퍼스트 관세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트럼프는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삼십 일 유예했지만 중국산 수입품에 대한 십 퍼센트 관세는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유에 대한 관세도 그의 의지에 있습니다. 트럼프 관세와, 트럼프 관세의 규모와 범위는 천구백삼십 년에 제정된 미국 스무트-홀리 관세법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스무트-홀리 관세는 천구백이십 년대 말 엄청난 빚을 지고 있던 미국 농업 부문에 대한 지원을 제공하고 외국 경쟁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는 오늘날 트럼프 지지자들이 퍼뜨리는 반자유주의 무역 수사와 흡사한 주제입니다. 스무트-홀리 관세법으로 약 이만여 개의 수입 상품에 평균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세금이 부과되었습니다. 이는 미국 무역의 급격한 감소로 이어졌고 한 엠버 워킹 페이퍼는 이때 미국 수입이 절반으로 줄었다고 평가합니다. 보호무역 정책은 이십오 퍼센트 세계 무역 감소의 절-, 약 절반을 차지한, 약 절반을 차지한 것으로 보-, 여겨지며 간접적으로 제이 차 세계대전으로 이어진 경제적 요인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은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의 외교주의, 외교적 고립주의를 배경으로 일어났는데 이는 트럼프와 유엔을 다자, 유엔을 비롯한 다자간 기관에서 손을 떼거나 심지어 공격하려는 노력과 크게 다르, 다르지 않습니다. 윌슨 대통령이 유엔의 전신 국제연맹을 창설했으나 미국은 회원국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 기간에 미국 우선주의라는 용어도 국내 정책과 높은 관세에 초점을 맞추는 것을 지칭하는 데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중립적인 피터슨 국제연구소, 국제경제연구소의 최근 추산에 따르면 트럼프 관세는 평균 미국 가구의 비용을 연간 천이백 달러 이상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 가격이 오르기 시작할 때 미국 유권자들이 여전히 트럼프를 지지할지 여부는 아직 미지, 미지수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